모터보트 타고 확 하는 거.
아, 네, 그것도 좋죠. 요즘 같은 이렇게 날씨가 이렇게 더우면 직사광선으로 이렇게 피부가 노출이 많이 되잖아요.
예.
피부의 열은 최대의 적입니다.
예.
모터보트를 타면 시원한 바람을 맞을 수 있잖아요.
아,
그래서 한여름에 피부의 열을 샥 식혀주니까 피부 노화에 도움이 될 것 같아요.
그거 좋겠다. 그건 꼭 가야 될 것 같아요.
네, 아, 재밌겠어요.
야.
아우, 좋네. 아우. 야, 너 아침보다 한 5년 젊어졌어, 지금.
저요?
응.
말 그대로 형님 좋은 기 받은 거지, 형님.
이거 타고 오면 한 10년 또 젊어질 거야.
이게 확실히 녹색 많이 보고 물이 있으니까 만약 서울에서 이렇게 시간 잠자지 않고 지냈으면 지금 지쳤어요.
아, 지치지.
예. 네, 확실히 이게 배터리 관리가 잘 되네. 야, 멋있다 진짜.
야, 또 가까이서 도담삼봉을 또 이렇게 보네.
예. 아하.
야, 이걸 만약에 피부가 또 이 탱탱해지네.
예. 난 형 지금 얼굴 형 봤는데 형 전지현인 줄 알았어. 야, 아침이랑 지금이랑 완전 달라. 기 받아가지고요.
아우.
야.
오호! 오, 뭐야, 뭐야. 오호! 오, 뭐야, 뭐야.
야, 야. 이게 형님 확실히 스피드 이거 또 내주면 스트레스 다 날라가니까.
오!
오호! 예!
와. 오! 오!
야, 좋다.
오!
야, 기 받는구나. 삼봉아!
와, 이상이로!
오!
오!
오! 우리 형님 죽어요, 지금. 안에서 내장이 줄넘기 한대요. 와우. 형, 다 됐어, 다 됐어. 야, 거의 지금 옆에서 입덧을 하시네. 야.
임신한 줄 알았어, 나는. 뭐, 입덧이 나오네. 오.